아! 아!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깨알티비 티드라이입니다. 아, 이번 경기도 토스 대 토스전 가볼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가 항상 말하지만은 등급전에서 대회를 나가지 않는 사람이 올인성 빌드를 연습하는 거는 진짜 잘못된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그러니까 어떻게든 일 승을 해서 점수를 챙기겠다? 요거는 상대방도 안 좋고 저도 안 좋고 하는 사람도 안 좋고 기분이 서로 서로 안 좋은 상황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훌륭한 전략인데 어떻게든 일 승 챙기겠다는 전략이죠. 어떻게든 일 승. 나는 어떻게든 일 승 할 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너가 기분이 나쁘던 말든 난 일 승을 할 거야. 뭐 이런 느낌이잖아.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메인이 안녕. 제가 말하지만은 등급전에서 그런 플레이를 안 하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실력 향상에도 도움이 안 됩니다. 예, 도움이 안 돼요. 전진게이트 이런 거 잘해봤자 실력 좋다고 아무도 말해, 말을 안 해줘요. 어쩌다 한번 이기는 거니까. 예. 그래서 그런 거는 안 하는 게 좋다. 방금 전에도 운이 저한테 따라줬고 상대방한테 운이 없었어요. 저는 첫 서치했는데 상대 막 서치였어. 그리고 상대방이 뭐 잘 막을 수도 없는 상황이었고요. 거리도 너무 가까워서. 상대방 모든 운이 상대방한테 안 좋아서 제가 이긴 거지. 어, 그죠? 상대방 엄청 못해서 진 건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이길 바에는, 그죠? 내가 실력을 키워서 정말 재미, 서로 팽팽하게 팡팡팡. 그러니까 칼을 일방적으로 찌르면 재미가 없어요. 그죠? 칼을 일방적으로 상대방을 찌르면 재미가 없어요. 팽팽팽 싸우는 그런 모습이 장면이 있어야 영화나 뭐 드라마든 뭐 재밌는 거 아니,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예, 여러분들도 게임 하시다가 막 진짜 뭐 야마 돌아가지고 그런 <laughs> 올인 빌드 할 수는 있어. 할 수는 있는데 굳이 하는 것보다, 예, 여러분들 실력을 키워서 재밌게, 예, 칼을 팽팽팽 하면서 싸우는 게 더 좋다라는 얘기죠. 서로한테 좋은 거지. 그죠? 물론 그렇게 해도 욕을 먹을 수는 있습니다. 그죠? 그렇게 해도 욕을 먹을 수 있는데 여러분 실력 향상에 분명 도움이 돼요. 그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이거 막았는데요? 어, 사람 어디 갔어? 랭크 몇 점이냐고요? 천오백 점이요. 예. 천오백 점대에서 게임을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질문하실 분들은 천오백 점이라는 거 알아주세요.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두루루루루. 야, 이거 할만한데? 아, 진짜 할만한데? 트리 할, 할만한데?
교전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할만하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트리플리 갈만하죠. 가스 세 개를 캐고 있죠.
베스핀 가스가 미네랄입니다.
입구 막았고요. 상대방이 정찰을 못했어요. 근데 저는 정찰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기분이 좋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상대방은 제 probe가 여기서 나오는 거를 못 봤어요. 여기서 방향을 꺾는 걸 못 봤고, 저는 상대방 오는 걸 봤기 때문에 정찰을 먼저 들어갔고, 저는 상대방의 정찰을 zealot으로 막은 거죠. 그래서 정말 좋습니다. 정말 지금 상황이 너무 좋고, 그리고 트리플리에서 가장 중요한 리버 타임이 이렇게 빨라버리면은 상대방이 어떻게 하기가 좀 힘들거든요. 리버한테 무조건 견제를 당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자, 이거는 상황이 굉장히 좋고, 이 굉장히 좋은 상황을 끌고 가려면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게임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아직 이긴 건 아니지만 분명 좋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가면 됩니다. 상대방은 모르니까 옵저버. 다 얼마 전에 시작했는데 천오백 점 유지도 빡세다고요? 그런 사람이 나한테 점수 질문한 거예요. 뭐, 야, 본인이랑 비슷할까봐 질문한 거죠? 예. 제 실력 보니까 약간 비슷해 보이니까, 그죠? 예. 좋아요. 천오백 점대입니다. 천오백 점대. 좋아요. 예. 오! 오! 팔 좋아. 이걸 확인한 이유는 리버 가는 동선 이쪽 동선으로 갈 거기 때문에 확인했던 건데, 어, 좋아요. 그래, pylon. 저런 플레이 하나하나가 굉장히 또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좋은 플레이가 될 수 있어요. 상대방의 어, 저런 행동들을 굉장히 또 칭찬해드리고 싶고, 위치가 대각선이라 제가 뭔가 몰래 멀티를 가져갈 만한 지형이 그렇게 마땅진 않아. 그래서 어쨌든 어, 아무데나 가져가야 되긴 한데, 뭐 이런 데 못 가져가니까 이런 밑에다가 어, 스타팅 멀티 쪽에 가져갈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일단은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상대방이 어떤 빌드든 내가 일단 리버가 들어가서 상대를 괴롭히는 게 더 빨라요. 어떤 빌드든. 특히 지금 상대 observer를 간 빌드라면은 제가 이렇게 들어가는 걸 뻔히 알고 있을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걸로 흔들기만 한다면 추가적인 멀티도 가져갈 수 있고 운영적인 측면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상황이 될 거다 라는 거죠. 여기에도 가끔가다 pylon 짓는 사람이 있어. 그래서 이렇게 갈게요. 여기다 짓는 사람도 있는데 지금 앞마당이 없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빨리 짓진 않거든요. 그쵸? 일단 올라가서 이렇게 가고요. 자, 이쪽으로 안 온 이유가 이쪽으로 안 온 이유가 옵저버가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갔지 위쪽으로는 안 오거든요. 예, 그래서 최대한 그걸 피해서 온 거예요.
그리고 항상 견제는 speed up을 기다려라. 어렵지 않은 내용이었어요. 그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를 성공하려면, 예, 봐야 됩니다. 간다. 이쪽으로 가면 상대방이 probe를 이쪽으로 빼기 때문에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좋았죠? 뭐야, command 때렸어 지금? 하지만 대박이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중요한 건 몰래 멀티. 봤어요. 아, 옵저버 여기 있자. 그지? 좀 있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씨, 옵저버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지금 상대방. 그지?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굉장히 좋은 상황이라는 거죠. 아, 똥마려. 씨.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 이건 죽어도 되니까 갈게요. 왜냐면 한번 십이 킬을 지금 했네요. 그죠? 아, 대박! 이러면 뭐 죽어도 되지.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리버가 있기 때문에 상대 공격을 못해요. 그냥 상대방 일방적으로 당하고 오고, 일방적으로 당했다면은 우리는 기분이 굉장히 좋은 상황이야. 그죠? 이렇게 되면서 이 몰래 멀티를 지금 가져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방 이거를 또 파악하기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어, 운영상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 상대방 앞마당 멀티를 이용한 그, 어, 자원적인 플레이를 통해서 이기려고 생각을 할 텐데, 저는 상대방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먼저 체크하고 나갈게요. 일단 옵저버가 밖으로 나간 것 같은데, 어, 앞마당 쪽으로 가 있겠죠. 그래서 그걸 좀 보고 우리가 운영을 들어가겠습니다. 야, 이거 찍었는데 왜 안 가니? 어. 일단 pylon 찍고요. 갑니다. 여기 옵저버 있죠? 옵저버 찍자. 캐논을 여기다 지은 거는 지금 이렇게 지으면은 two robotics 파악하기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파악하지 말라고 한 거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오진 않네요. 그죠? 이러면은 앞마당 할게요. 그리고 멀티 완성. 오, 깜짝이야. 씨, 나 지금 방금 scarab 눌러 죽을 뻔. 리버. 여기서 막지 말고요. 여기서 막을게요. 예. 아, 똥 마려운데? 아, 씨, 큰일 났네. 아, 씨. 배 아픈데.
일단 한번 상대방 좀 세게 당했기 때문에 큰일 났어. 예. 아, 큰일 났네. 내가 더 큰일 났네 지금. 헉! 이걸 안, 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존나 잘하는 척하네.
업그레이드 완료.
아니, 반응 느렸는데 이걸 못 잡는다고? 어떻게 된 게임이야. 아직 돌았어요? 네. 찍었다. 나이스. 죽어도 잡겠다는 게 마인드였고, 네, 죽어도 잡았죠. 이득 봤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걸로 상대방 여기 좀 때려주면서 어, 추가 멀티를 이쪽으로 이어갈게요. 어쨌든 여기를 잡아놓으면은 상대방이 못 오니까 어, 자, 시선 분산 시켜놓고 운영 들어가겠습니다. 아, 똥마려. 아, 크다, 큰일났다. 자, 여기 때렸으니까 여기다 반응하겠죠? 그 사이에 이쪽으로 들어가서 상대방의 일꾼. 어, 못했어. 아씨, 아, 똥마려. 아, 진짜 미치겠네.
전설이 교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모르겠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그 사이에 깼고요. 예. 동시다발적으로 하는 플레이는 상대방이 좀 감당하기 좀 힘들죠. 예. 어쨌든 간에, 아, 정말 힘드네요, 지금. 집중이 안 되네. 데미지 up 했나요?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후리번데.
<laughs> 아, 고맙습니다. 화장실 좀 갈게요. 이거는 배터리로 상대방 리버 데미지 흡수한 게 정말 중요했던 상황이었죠. 설명 못해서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화장실 갔다.